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 여러분 사랑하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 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되십니다. 하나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를 창조했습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 신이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3일 만에 살아나셨고 부활 승천했습니다. 심판하러 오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 천국 불신지옥. 하나님께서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늘의 달과 별, 동물, 식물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공중에 나는 새와 각종 바닷속의 어류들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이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지만 천지를 창조했다는 신은 없습니다. 세상에 많은 종교와 신이 있지만은 사람을 창조했다는 신은 오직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 뿐이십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 신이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되 찬양과 경배와 영광을 받기 위해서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첫 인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언약을 깨고 선악과를 에덴 동산에서 뱀의 말을 듣고 먹음으로 하여 사람에게 죄가 들어오게 되고 죽음이 오게 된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생명은 피에 있는데 이 땅의 온 인류는 아담 때부터 죄를 지고 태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야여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했습니다. 이 죄를 해결해서 다시 하나님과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 지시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죽어야 할 그 자리에 대신 죽으시고 채찍에 맞으시며 또 머리에는 가시관을 쓰시고 많은 슬픔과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셨고 부활 승천했습니다. 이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고 만왕의 왕 만주의 주로 이 땅의 심판주로 오십니다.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예수 피로 죄를 용서받고 생명책의 이름이 기록이 되면 하나님 자녀되는 권세를 얻게 됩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요. 예수 믿고 구원받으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또 예수님의 그 십자가 희생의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희생시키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고 예수님께서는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상과 제사를 버리고 참신신 유일하신 한 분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요. 예수 천국 불신지요.